연말 증시의 따뜻한 흐름이 이번 주에도 이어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난주 뉴욕 증시에서는 대형주 중심의 S&P 500 지수가 1.7%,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1.8% 상승하며 온기를 이어갔습니다. 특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경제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내년 미국 기업의 주당 순이익이 10.33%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은행, 에너지, 암호화폐 섹터가 규제 완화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불확실성도 존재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트럼프 행정부의 무역 정책이 글로벌 통화 시장에 미칠 영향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관심사는 테슬라의 4분기 차량 인도량입니다. 테슬라는 지난 23일 중국에서 모델 Y가 완판됐다는 소식을 전하며 긍정적인 전망을 더했습니다. 팩트셋에 따르면 테슬라는 4분기에 약 49만 8천 대의 차량을 인도한 것으로 추정되며 바클레이스는 51만 5천 대로 추산했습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CEO는 내년 차량 판매량이 올해보다 20에서 30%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했으며 자율주행 기술과 관련된 규제 완화에서도 혜택을 볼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연말 증시가 산타랠리를 이어갈지 또 테슬라와 경제지표가 어떤 신호를 줄지 주목됩니다.